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11월 2일 수요일 오늘의 띠변운세입니다. 쥐띠분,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어려움 없이 결실을 맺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연애운, 곤란했던 상황이 어느 한순간 해결됩니다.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어려움이 사라질 것입니다. 원하는 바가 곧 이루어지는 모습이니 계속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성공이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금전은 절실하게 노력하고 기도하면 지금의 어려움이 어느 순간 해결이 됩니다. 부당한 욕심보다는 순수한 바램일수록 더욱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소띠은 상황은 어렵고 고독하겠으나 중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세세하게 신경 쓴다면 실수 없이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이지만 멀지 않은 곳에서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처음에는 방해도 많고 눈물을 흘리겠으나 점차 긍정적으로 해결됩니다. 금전은 허황된 말을 경계해야 합니다. 앞과 뒤가 다를 수 있습니다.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야 할 조심스러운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스스로가 고심하여 결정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나쁜 편이 아니니 잘 관리하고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과거의 사랑이 자꾸만 떠오릅니다. 지나간 추억을 되돌려 보며 그리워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과거는 과거로 남겨두세요. 앞으로 펼쳐질 미래를 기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금전운 골치 아픈 문제는 단호하게 정리부터 하세요. 순간적인 재치로 위기를 면할 수는 있으나 지속되기는 어렵습니다. 순간순간 문제를 대처하는 순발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토끼띠분 풀려고 할수록 오히려 공경에 빠지게 됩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운명의 주사위가 굴러갔습니다. 연애운, 의도치 않은 실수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줍니다. 미안한 마음을 가득 담은 사과를 먼저 해보세요. 진심 어린 사과가 무너져가는 신뢰를 되돌릴 수 있답니다. 금전은 희생이나 손해 보는 일이 생기지만 이내 잘 해결이 됩니다. 어려움은 있지만, 헤쳐 나간다면 뜻을 이룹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바라는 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용띠분 해야 할 일이 많이 쌓인 모습입니다. 금방이라도 폭발할 듯 스트레스도 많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단단히 먹고 해결을 한다면 깨끗이 처리할 수 있답니다. 연애운, 부족한 점을 찾아 미리미리 고친다면 더욱 매력적인 사람이 될수 있습니다. 자신을 돌볼 줄 아는 사람에게 많은 사람들이 호감을 느낀다는 걸꼭 기억하세요. 금전은 도움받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스스로가 극복하기에도 심지가 불안합니다. 현재의 이익보다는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며 선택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뱀띠분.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간다면 좋은 관계로 발전합니다. 처음에는 다소 어려우나 점점 번창하고 안정을 이룹니다. 연애운. 은근한 관심을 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서로 멀찍이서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먼저 용기 내세요. 화합은 시간 문제입니다. 금전은 성급한 행동은 안 하는 것만 못 합니다. 여유를 가지셔야 합니다. 지금 할수 있는 것에 집중하며 차근차근 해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말띠분 문학, 철학 등 정신적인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현재를 되돌아 보며 미래를 그려나가세요. 기인들이 와서 돕는 운이니 때를 기다린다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연애운 우물 안에 있는 청개구리입니다. 색안경을 벗어 던지고 있는 그대로 짝꿍을 바라봐 주세요. 편견과 고정관념은 사랑을 방해할 뿐입니다. 금전은 잃어버린 물건을 찾고 어려웠던 상황들이 점차점차 점차 해결되는 시기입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겠으나 점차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양띠분 절실히 노력하고 기도한다면 지금의 어려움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부당한 욕심보다는 순수한 바램일수록 좋습니다. 연애운, 자만을 내려놓고 현명하게 생각을 할 시간입니다. 지혜롭게 현재의 문제 상황을 대처한다면 활짝 웃을 수 있는 기쁜 일로 바뀔 것입니다. 금전은 다소 의욕을 상실합니다. 지금까지 달려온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되새기며 다시 힘을 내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원숭이 띠분 말하지 않아도 잘 통합니다. 신뢰를 잃지 않고 나아간다면 큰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때입니다. 받는 만큼 베푼다면 더욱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먼저 울고 나중에 웃는 모습입니다. 사랑으로 향하는 길이 울퉁불퉁 험난하지만 꾸준히 노력한다면 분명 원하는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은 신뢰의 기둥이 흔들립니다. 지금이라도 오해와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괜한 자존심은 신뢰를 무너뜨리고 금전적인 손실도 가져올 수 있음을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닭띠분 목표는 이루어지지만 마음 한켠이 괜히 불안해집니다. 초조한 마음만 잘 달랜다면 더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상황이 좋은 쪽으로 풀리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어려운 시기가 거의 끝났습니다. 바라던 꿈이 이루어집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한 보람이 있습니다. 행운이 트이는 좋은 때입니다. 금전은 좋은 제안이 쏟아져 오히려 난감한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신중하게 선택한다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개띠는 과거의 모습에서 탈피하여 새로운 변화를 맞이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롭게 바꿉니다. 변화가 길하니 미뤄놨던 문제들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찾아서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나의 잘못은 인지하지만 생각이 많아 실천이 어렵습니다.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잘못된 오해를 바로잡고 다시 짝꿍의 손을 잡아보세요. 금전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입니다. 승승장구합니다. 방해물들도 다 사라져 앞으로 전신, 전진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매우 길한 시기이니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돼지띠분 바라는 꿈을 위해 준비하고 노력하는 시기입니다. 가는 길이 멀고 험난합니다. 그러나 굳은 결심으로 한 단계씩 씩씩하게 올라가 보세요. 연애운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 외롭고 쓸쓸합니다. 그러나 분명 주위에 여러분을 안아, 안아줄 사람이 있습니다. 용기 내어 세상 속으로 들어가세요. 금전운 비록 원하는 바는 이루지 못했지만 실패는 아닙니다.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출발하거나 누군가를 먼저 돕는다면 그 선행은 복이 되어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